그 다음에 보호실, 진정실 가볼게요. 이제 중요한 거 나옵니다. 자, 95조 별표. 자, 소장이네요. 다음 각호에 해당하면 1, 2번을 묶으시고 의무관의 의견을 고려하여 밑줄 그시고, 그 다음에 보호실에 수용할 수가 있는데 이 보호실이 뭔지도 나와요. 보호실이 뭐지? 뭘 보호한다고 해놨는데, 그치? 이것은 자살이나 자해 방지 등의 설비를 갖춘 시설을 보호실이라 그렇게 돼요. 여기서 자살, 자해 방지 설비 갖춘 시설을 진정실이다 하면 틀려요. 기출문제집 가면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호실의 정의와 진정실의 정의를 그 다음 페이지 나옵니다. 그 다음 페이지에 비교하시면 돼요. 보호실은 뭐 한다? 생명과 신체를 보호하는 실이다. 그쵸? 그래서 자살, 자해 우려가 있을 때, 질병을 앓고 있을 때 의무관 의견을 고려해서 보호실에 수용할 수가 있다. 자, 빨간색 들으세요. 15일 동그라미. 15일 이내로 합니다. 수용기간은 15일 이내로 한다. 다만 끊고 소장은 필요하다고 계속해서 수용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할 때 다시 한번 의무관 의견 밑줄 그시고 고려해서 빨간색으로 1회당 7일 동그라미 범위 내에서 연장이 가능하다. 여기서 개정이 됐지. 뭐가 개정됐을 것 같아요? 이게 개정됐어요. 요 1회당이란 말이 추가됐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없었어. 예전에는 그냥 7일이야. 7일. 예전에는 7일의 범위에서 연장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었거든. 근데 이번 개정에 의해서 1회당 7일, 1회당이 추가됐다. 근데 계속해서 3개월 동그라미를 초과할 수 없다 했어요. 그럼 봐봐. 처음에 들어올 때, 처음에 보호실 들어올 때 15일 들어온다 그랬지? 최대 15일이지, 그치? 근데 가만히 보니까 연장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7일 연장했어요. 그치? 근데 1회당이 했으니까 1회당이 있으면 2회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리고 또 한 번 더 연장할 필요가 있어서 또 한 번 연장을 했다 이거지. 7일. 이것이 2회, 3회, 4회, 5회 될 수가 있는데 최대 몇 개월을 못 넘긴다? 3개월이니까 그러면 90일이라는 게 90일. 90일. 그러니까 이것이 최대 90일을 1보다는 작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최초 15일, 그 다음에 7일짜리가 몇 번 되어야 90일보다 작지?
그건 계산해 보세요. 어쨌든 기간 잘 봐두세요. 처음에 15일, 그 다음에 회당 7일 계속 계속 연장할 수가 있는데 연장하더라도 3개월을 넘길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으시고, 이번에 신설된 것이 추가된 것이 뭐다? 1회당이 추가됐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개정됐기 때문에 이제 시험에 나오잖아요. 이 조문이 시험에 나오잖아. 그럼 뭘 내지? 옛날에는 15일, 7일, 3개월 이것만 냈어. 15일, 15, 7, 3, 15, 7, 3 이것만 외웠거든. 15, 7, 3, 15, 7, 3 이것만 외웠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틀려. 1회당이 빠지면 틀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보호실에 수용하거나 연장하거나 할 때는 그 사유를 본인에게 알려줘야 하겠죠. 그리고 의무관은 수시로 건강 상태를 확인해야 될 것이고요. 그 사유가 소멸했을 때는 즉시 중단해야 될 것이고요. 이건 쉽지? 4, 5, 6은 아무것도 아니죠. 시험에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요 1항, 2항, 3항 요 세 가지가 단골로 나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아직 안 끝났어요. 자, 보호실에 수용할 때 의무관의 의견을 고려를 해야 돼요. 최초 처음 들어갈 때 의무관 의견을 고려해서 넣어라. 그 다음 연장 시에도 의무관 의견을 넣어라. 넣어라. 그쵸? 2차, 3차, 4차, 5차 할 때도 계속 의무관의 의견을 넣어라. 아시겠죠? 그 다음 자, 진정실 수용입니다. 자, 진정실도 엄청 출제가 잘 되죠. 자, 조문입니다. 소장은 수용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로서 강제력을 행사하거나 여기를 가로 열고 보호장비를 써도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에만 그랬어요. 가로 닫고 진정실에 수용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진정실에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마지막에, 즉 강제력을 써도 안 먹히고 보호장비를 써도 안 먹혀요. 그래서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없을 때만, 그쵸? 그때 진정실에 가둬라. 이것을 자, 화살표를 하시고 이것을 최후 수단성, 가장 마지막에 하라 그 뜻입니다. 이퀄 보충성을 요하죠. 앞 페이지에 있는 보호실은 이런 요건 없었죠? 근데 진정실은 이런 요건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진정실의 개념도 알아두셔야 돼요. 자, 진정실이란 일반 수용 거실로부터 격리되어 있는 곳을 말합니다. 그리고 방음 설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격리된 곳일까?
이 친구는 지금 거실방에서 난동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자, 1번, 2번 묶어볼게요. 설비나 기구를 손괴 또는 손괴하려고 해요. 손괴만 밑줄 그시면 되고, 소란행위를 계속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평온한 수용생활을 방해하고 있습니다. 즉, 오밤중에 새벽에 다 자고 있는데 갑자기 이 설비 기구를 손괴하거나 거실 창문, 거실 그 문짝을 꽝꽝꽝 차거나, 그치? 아주 난동도 난동도 그런 난동 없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재소자들이잖아요. 오밤중에 새벽에 욕설을 해대고 뭐 그치? 뭐 난리도 그런 난리 아닙니다. 그러면 이 친구를 그 거실방에 계속, 계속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기동대원들이 와서 이 친구를 끌고 갑니다. 끌고 가서 이 격리되어 있는 곳, 방음 설비가 되어 있는 곳, 그게 진정실인데 보통 이 진정실은 이 보안과 사무실에 있어요. 보안과 사무실. 진정실 방이라고 따로 그 거실방만한 그런 공간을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그쪽으로 가서 수용시킵니다. 최후수단성만 요하지 이때는 의무관 의견을 고려한다 이런 거 없어요. 자, 그 점에서 앞 페이지에 있는 보호실과 약간 차이가 있다는 것 받으시고, 자, 됐습니다. 자, 2항 가보죠. 자, 수용기간인데요. 자, 진정실 수용기간은 24시간 내로 한다. 24시간 동그라미. 하루 주죠. 하루. 그치? 예, 그러니까 하루면 하루도 채 안 걸리죠. 뭐 잠 한 번 자면 조용해지니까요. 보통 술을 먹어도 뭐 잠 한 잠 자면 다 깨어나는 것처럼 최대 맥시멈 24시간 내로 한다고 되어 있는데 일단 끊고, 자, 계속 계속 수용할 필요가 있다고 하면, 자, 1회당, 이것도 1회당이죠. 자, 1회당 12시간입니다. 범위 안에서 연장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연장이 가능한데 직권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때는 의무관 의견을 고려해라 이 뜻입니다. 즉 처음에는 이 의무관 의견을 고려하지 않지만 연장할 때는 신체에 무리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의무관 의견을 고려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진정실에 수용할 수 있는 기간은 최대 며칠이다? 3일이다. 3일. 3일을 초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숫자 나오면 무조건 기출이다 그랬어요. 기출됩니다. 24시간, 회당 12시간입니다. 최대 맥시멈 3일인 거죠. 앞에서도 필기를 해드렸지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지? 24 플러스 12 플러스 뭐 12 플러스 계속 가죠? 계속 가서 3일이면 며칠이죠? 24시간 곱하기 3 하면 되니까요. 72시간입니다. 72시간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몇 번 연장할지는 72보다 작으면 되니까요. 일단 최초는 24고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앞에서 배웠던 4항부터 6항까지는 여기에도 똑같이 준용이 됩니다. 꼭 좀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기출도 많이 되었지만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면, 자, 법조문입니다. 법조문. 자, 일단 보호실의 개념, 진정실의 개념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수용요건 앞에서 봤죠? 다 봤습니다. 자, 보충성 관련해서 보호실은 그런 거 필요 없지만 진정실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의무관 의견할 때 보호실은 둘 다 요했지만 진정실은 최초는 필요 없고 두 번째는 가능하다. 두 번째부터는 의무관 의견을 고려해야 된다. 자, 그 다음이 더 중요하죠. 기간인데 15일 회당 7일이고요. 맥시멈 3개월. 여기는 24시간 회당 12시간 3일. 아주 출제 잘 돼요. 꼭 좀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양자의 공통점. 본인에게 사유를 고지해야 된다. 수시 확인해야 된다. 수용사가 소멸되었을 때는 즉시 중단해야 된다. 이런 것은 다 공통입니다. 자, 올라가서 자, 수용 중지입니다. 95조 5항, 96조 4항에 따라 보호실, 진정실에 계속 수용하는 것이 부적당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소장에게 즉시 보고를 해야 되고요. 특별한 사유가 없다면 즉시 중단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의무관이 출장 갔거나 휴가를 갔거나 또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에는, 자, 밑에 그래서 수행할 수 없을 때는 그 시설에서 근무하는 의료기 관계 직원이 있어요. 직원. 이 직원에게 대행하게 할 수도 있다는 조항도 두고 있네요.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